갑진년 새해를 맞아 전국 곳곳에서 신년 하례 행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북 최대 도시인 포항지역 불교계는 사암연합회 회장 취임식을 겸한 신년 하례식으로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포항 사암연합회 22대 회장에 취임한 포항 문수사 주지 덕화스님은 소통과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대구BBS 정민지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경북 포항불교사암연합회 사부대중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날 제22대 포항사암연합회 회장 취임식과 갑진년 포항불교 신년 하례식이 봉행됐습니다. 최근 열린 총회에서 신임 회장으로 추대된 포항 문수사 주지 덕화스님은 지난 21대에 이어 회장직을 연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3년간 포항사암연합회를 이끌 덕화스님은 소통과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올해 저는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결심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소통과 화합입니다. 소통과 화합을 통해 우리 포항 불교의 결속을 다져 한 마음으로 노력하고 변화해야 할 것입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사암연합회 임원진과 회원사찰 사부대중을 비롯해 포항사암연합회 신도회 등 재가단체 대표들과 이강덕 포항시장 등 지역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축하를 전했습니다.
우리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포항불교가 하나가 되게끔 열심히 노력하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사암연합에서 적극적으로 보살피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도회는 새로이 취임하시는 회장 스님 중심으로 새해 더 많은 단체들의 가입과 함께 체계적인 운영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포항불교의 미래를 위해 젊은 불자들의 교화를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포항불교 사암연합회는 이날 갑진년 한 해 지역 불교 발전과 포교를 위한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는 대학 불교 동아리 활성화 등 대학생 전법과 자립준비 청년 장학사업 등 인재 불사에 힘을 더할 예정입니다. 오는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점등과 연등 행렬을 시작으로 역대 선사 다례제와 동지 팥죽 나눔 등 매년 봉행하는 행사도 차질 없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포항불교 사암연합회는 오는 26일 불교 천주교 신년교례회를 열어 타 종교와의 소통과 화합에 나섭니다. BBS 뉴스 정민지입니다.